안녕하세요. 옥상텃밭입니다. 아, 지금은 이제 유월 중순쯤 되는데요. 쌈채, 쌈채소가 이렇게 보시다시피 꽃대가 다 올라옵니다. 그래서 지금 한 여섯 가지 정, 정도를 씨를 뿌린 지 한 육 일 됐는데 이렇게 발화가 됐네요. 육 일, 육 일 정도 됐습니다. 그리고 이런, 이게 다이소에서 그냥 천 원입니다. 천 원. 천 원짜리에도 충분히 뭐 양이 많으니까 몇, 몇 포기 안 기르니까 다이소에서 천 원짜리 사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. 이제 꽃대가 이렇게 올라오고요. 여름에는 쌈채, 쌈채소를 저기 날이 뜨거우면 꽃대가 금방 올라옵니다. 그리고 그늘에나 이제 좀 그늘이나 바람 잘 통하는 데 그런 쪽에다가 이 상추 쌈, 쌈채소를 심는 게 좋습니다. 뭐 꽃상추도 있고요, 청상추, 치커리, 겨자, 케일 이렇게 심었습니다. 여름에는 이제 더위, 더위가 문제입니다. 여름 되면 상추가 잘 안 됩니다. 쌈채소가 뭐 잘 되는 것도 있지만은 잘 안 됩니다. 예, 그늘막, 뭐 그늘막을 치든가 이래갖고 그늘에다 키우는 게 좋습니다. 햇빛 뜨거운데 말고 바람 많이, 바람이 많이 불고 공기가 잘 통하고 그늘에다가 키우면 좋습니다. 이렇게 다 꽃대가 다 올라오니까 이렇게 새로 이제 씨를 이렇게 뿌려서 육 일 됐는데 벌써 싹이 다 났네요. 이제 솎아서 좀 더 크면은 심어야겠습니다. 이제 보시면은 이제 꽃대 올라오는 거는 이제 뽑아내야 되고요. 거기에다가 이제 새로 심을, 심으려고 합니다. 여름에는 그늘이 좋습니다. 그늘. 그늘에 키우는 게 상추는 잘 자랍니다. 날이 뜨거우면 상추는 녹아버리기 때문에 그늘에다 키우는 게 좋습니다. 자, 이거, 예, 다이소에서 이게 천 원짜리, 천 원짜리도 있고 저기 기존에 있던 종묘상에서 산 씨앗도 있습니다. 다이소에서 천 원짜리 하나 몇 개 구입해 갖고 이렇게 길러봅니다.
예, 쌈채소가 이제, 아, 요런 건 아직 꽃대가 안 올라왔고요. 꽃대 올라오는 게 있습니다. 당귀도 있고 근대도 있고 좋습니다. 예, 이제 새로 이제 심어야겠죠. 자라면은 심고. 그건 바질, 바질도 이렇게 벌써 많이 컸습니다. 씨를 뿌렸는데. 그건 레몬밤. 예. 여러분도 여름에는 좀 그늘, 너무 뜨겁지 않게 그늘 같은 데다 이렇게 상추를 심으면 됩니다. 그럼 꽃대가 더 빨리 안 올라오고. 감사합니다. 옥상텃밭이었습니다.